출애굽기 38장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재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네모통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재단과 연결하게 하고 재단을 노스로 쌌으며 재단의 모든 기구 곧통과 그 부삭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노스로 만들고 재단을 위하여 녹구물을 만들어 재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 대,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, 그녹구을내 모퉁이 채를 깰 고리넷을 부어 만들었으며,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노수로 싸고, 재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, 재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. 그가 노수로 물두멍을 만들고, 그 받침도 노수로 하였으니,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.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 포포장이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수물이며 그 받침이 수물이니 노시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수물이며 그 받침이 수물이니 노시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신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신규비시라. 문 이쪽에 포장이 열다섯 규비시오. 그 기둥이 셋이오. 받침이 셋이며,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, 뜰문 이쪽 저쪽에 포장이 열다섯 규비시기요그 기둥이 셋씩, 받침이 셋씩이라. 뜰 주위에 포장은 세마포요. 기둥 받침은 노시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싸게는 은이며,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, 뜰의 희장문을 청색, 자색, 홍색 실과 가늘게 꽃 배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노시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머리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노시더라. 성막 부 증거막을 위하여 레이사람이 쓴 재료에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마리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후레손자여 우리의 아들인 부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이사막의 아들 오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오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자색 홍색실과 가는 배실로 수놓은 자더라. 성소건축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730세겔이며, 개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75세겔이니, 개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즉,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한 배가 곧 반세겔씩이라. 은 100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받침을 모두 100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달란트씩 모두 100달란트요. 1775세갤로 기둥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를 싸고 기둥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들인 노스는 70달란트와 2400세갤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받침과 노재단과 노구물과 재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에 기둥 받침과 그 휘장 문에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아멘